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clears throat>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침상과 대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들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자녀가 잘 되면 부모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부모를 잘 만나면 그 자녀는 부모를 통해 많은 혜택을 받게 됩니다. 제가 이제 우리 고향 선배가 있는데 천정배라고 하는 옛날 국회의원 법무장관 했던 분인데 아주 가난한 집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전국 예비고사에서 1등하게 되고 서울대 법대 수석으로 가니까 목포시장이 그 아버지를 이렇게 동장으로 특채를 했어요. 아들이 서울대 법대 가고요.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뛰어나더라고요. 다 형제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우리 동문회 회장이었던 사한태 박사란 분이 의사였는데 그 천정배를 잘 밀어주고 사위를 삼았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잘 되면 가문을 영화롭게 하더라고요. 또 이제 우리가 야번에 보면 재벌집의 아들들이란 드라마에 보면 어느 집에 태어나느냐, 그래서 누가 부모냐에 따라서 자녀 길이 열리기도 하고요, 자녀 통해 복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예루살렘에서 떠나서 약 200km 이상을 도망가서 요단을 건넌 다음에 마하나임이라고 한 곳에 이르렀을 때에 다윗을 맞이했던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세 사람 이름 나오게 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 시작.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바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아멘. 본문에 보게 되면 아주 복받을 사람 세 사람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 첫째는 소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아버지 이름을 이야기 나하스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비라는 사람은 나하스의 아들이다. 왜 아버지 이름이 나오냐면 아들이 잘 되기 때문에 아버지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이성계가 잘 되니까 그 위에 있는 4대 손까지, 4대 조상까지 이름이 나오듯이 아들이 잘 되니까 소비라고 하는 사람 복을 받으니까 그 아버지 나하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훌륭한 사람의 아버지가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마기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아버지 이름이 암미엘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역시 아들이 잘 되니까 아버지 이름이 나왔어요. 그런데 세 번째 사람은 아버지가 등장하지 아니하고 글로림 길르앗 사람 바실래 이렇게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분은 뭐냐면 자기가 잘 돼서 자녀가 복을 받았어요. 마하나임의 큰 복 받을 세 사람인데 두 사람은 아버지 이름이 기록된 반면에 이 바실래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잘 돼서 자녀 잘 되는 복이 있습니다. 이 바실래는 부모의 이름이 빠졌는데 왜 그러냐? 성경에 보게 되면 그의 아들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아들 이름을 뭐냐면 김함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바실래, 바르실래라고 하고 바실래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다윗을 잘 섬겼어요. 그래서 쿠데타로 해서 정치 없이 떠나가게 될 때에 이 바실래라고 하는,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다시 잘 섬기는 가운데 다시 이제는 쿠데타를 제거하고 왕으로 돌아갈 때 바르실래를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나이가 80세가 들어서 내가 여자들의 아름다운 노랫소리도 남자들의 이렇게 섬기는 것도 내가 어찌 받겠습니까? 내 아들 김함을 데리고 가십시오. 그래서 그 아들 김함이 이제 이 다윗과 같이 돌아가서 다윗을 통해서 아주 존귀한 자가 됩니다. 다윗의 상에서 언제나 평생에 같이 식사하게 되고 다윗이 죽으면서도 아들 솔로몬에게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을 항상 네 상에서 밥을 먹게 해라, 왕자같이 대해라 해서 복을 받습니다. 부모들에게 기쁨이 되고 영광이 단 자녀 얼마나 복입니까? 그 자녀가 잘 되면 부모에게 영광이 있어요. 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냐면 자녀가 잘 되면 나는 초라하고 보잘것없어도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자녀가 잘 돼서 이런 삶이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부모가 잘 되면 자녀가 또 잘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 받으면 자녀의 길이 열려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복 받도록 기도해야 돼요. 내가 잘 되면 내 자녀의 길로 열려지게 되고 내 자녀가 잘 되면 나도 영광스러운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되면 하나님께 영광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좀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증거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근데 이 세 사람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베푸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부자고 다 베푼 건 아닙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를 보게 되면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집 앞에서 거지였던 나사로를 잘 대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죽고 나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졌을 때에 부자는 자기 있는 것 때문에 자기만 배불리 먹고 남을 이웃을 불쌍히 여기지 않다가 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서 고난당하다가 이렇게 위를 보니까 천국에서 나사로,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 다시 하나님 품에 있는 걸 보면서 나사로가 우리 집 앞에 있을 때 내가 그래도 좀 뭔가 구걸해 주었을 텐데 나사로가 내가 물 한 방울만 떡 져주면 좋겠습니다. 네가 오해했다. 천국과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줄 수도 없다. 그러면 나사로가 살아서 우리 형제들에게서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까 잘 하나님 믿고 이거 어라십시오 그랬더니 하는 말이, 선지자들이 있어서 말해도 안 들으면 살려보는데 어찌 믿겠느냐. 그래서 오늘 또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해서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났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었는데 하물며 초라한 사람들이 그렇게 되겠어요? 예수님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40일 동안이나 함께 계셨잖아. 전체 보는데 승천한데도 불구하고 보던 사람 500명 가운데 380명 다 도망가고 120명만 기도해서 성령 받았어요. 부자라고 다 생긴 건 아니에요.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숯불 안에서 이렇게 끄덕끄덕 졸고 있었는데 하나님께 나타나십니다. 세 명의 나그네로 딱 지나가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끄덕끄덕 졸다가 세 명을 보면서 후다닥 뛰쳐나가요. 내가 좀 모실 동안에 내가 좀 모시게 해주십시오. 그래라. 급히 가가지고 양을 잡아서 하인에게 이렇게 음식을 만들라고 또 떡을 만들어서 잘 대접합니다. 누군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천사였어요. 내년 이맘때에 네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 말을 듣고 장막에 있었던 사라가 피식 웃었어요. 너 왜 웃냐? 안 웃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나이가 89세인데 내가 어떻게 여자의 경수가 끊어졌는데 아들 낳을 수 있겠느냐? 근데 1년 후에 이삭을 낳게 되는 거예요. 이삭이란 말이 웃음이라는 뜻인데 어머니 사라가 웃었다는 뜻도 되지만 이 가정이 기쁨이 되는 웃음이 되기 때문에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여러분, 돈 있다고 섬기는 건 아니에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사람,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온 소비라는 사람과 마귀라는 사람과 그리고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다윗을 잘 섬겨서 복을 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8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떻게 섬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침상과 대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이분들은 섬길 때 자기 마음대로 섬기지 않았어요. 후반절에 보면 29절 후반절에 보게 되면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그들의 궁핍함을 알았어요. 마나임까지 도망갔던 다윗에게 이 세 사람을 만났던 게 큰 복이었습니다. 정말 이들이 아니었으면 죽을 수밖에 없었을 텐데 이들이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재정비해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들의 섬김을 보게 되면 위험 속에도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압살롬이 전체 힘을 얻었고 백성의 마음이 압살롬이 휩쓸려 갔기 때문에 만약에 압살롬이 오게 되면 자기들은 다윗을 섬겼다는 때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위기 가운데 섬겼어요. 왜? 다윗은 하나님의 세운 왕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여러분은 영적인 눈이 띄어져야 돼요. 우리가 이제 춘향전에 보게 되면 이몽룡이 암행사 돼가지고 다 마패를 갖고 오는데 누도 교수로 갔을 때 춘향이 어머니는 이몽룡이를 그냥 완전히 멸시하잖아요. 너 급제해갖고 우리 딸 살릴 줄 알았더니 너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근데 이몽룡이 어떻게 마음이 여유를 갖는 거예요. 마패 갖고 있으니까. 그 다음날 딱 춘향이 살리니까 그때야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집은 내가 대접할 만큼 멋있게 아름답게 그런 존재로 꼭 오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나그네로, 가난한 자로, 어쨌든 아주 비참한 자로 올 때가 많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떼어져서 아, 저분이 바로 하나님인지 모르겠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마음으로 섬기면 놀라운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 부자 셋은 각기 제 멋대로 베푼 것이 아닙니다. 힘을 합쳐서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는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둘이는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더불어서 섬길 때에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서는 잘 가요. 근데 가다가 시끄러져. 근데 교회는 왜 중요하냐면 같이 모이면, 주님과 동행하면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언제나 주님과 동행해서 여러분 삶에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이 가진 것 갖고 베풀었어요. 남에게 빌린 거나 꿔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가진 것으로 베풀었어요. 여러분, 주 앞에 섬길 때 뭐 대단한 거 빌려서 하고 한 것도 아니에요. 내게 있는 것 작은 것 갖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던 소년이 그걸 쳤더니 주의 손에 들어갔더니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어요.
사르밧 과부는 어떻습니까? 엘리야를 섬길 때 대단한 것 빌려서 한 것 아닙니다. 밀가루 조금 기름 조금 가지고 그것 갖고 섬겼더니 가뭄이 끝날 때까지 궁핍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섬길 때 뭐 대단한 것 드려야지 아니에요. 내게 있는 것 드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 지러 가게 될 때 성경에 말씀 어린 나귀를 타고 가야 될 텐데 어느 어느 곳에 가면 나귀가 있을 것이다. 풀어서 가지고 오너라. 혹시 왜 남의 나귀를 가져가냐고 물었거든 주께서 쓰시겠다 해라. 그 내려가 보니까 정말 나귀, 어린 나귀 하나가 있거든요. 사람이 타지 않은 어린 나귀가 있을 때 딱 풀어오니까 왜 남의 나귀 끌어가느냐 그랬대. 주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그때 어김없이 주었어요. 여러분, 그때 당시 어린 나귀는 오늘날 우리 승용차 같잖아요. 여러분, 승용차가 있는데 갑자기 누가 쫙 차를 탄다 하면 왜 남의 차 타냐고. 주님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그럼 내주게 안 내주게? 그 자리에 상상해봐요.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분은 드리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번 복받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뭘 대단한 것 드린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내게 있는 나귀일지라도 주께 쓰시고 때 내려지게 되면 오늘 나온 사람처럼 이름이 기록되게 되고 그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자녀가 되고 자녀에게 복을 주는 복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갖고 베풀어야 돼요. 베푸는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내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베풀지 못하면 그건 썩어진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사할 때 한번 봐보세요. 집에 버릴 거 너무도 많잖아요. 다 필요해서 있는 것 같은데 이사할 때 보면 다 버릴 거예요. 우리 집도 그러더라고. 나도 책 같은 거 뭐 같은 거 좋아서 다 놔뒀는데 시간 지나고 나면 다 버릴 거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책도 좀 후배 때 나눠주고 이것도 나눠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오늘 세 사람, 소비아 마길과 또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있는 걸 잘 베푸는 말미암아 다윗을 영화롭게 하고 나중에 그들의 이름이 존귀케 돼서 부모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자녀 길가 열려졌던 것처럼 여러분 섬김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중요한 건데 섬긴데 무조건 섬겼다는 거예요. 조건이 있고 까닭이 있으면 참 필요합니다. 피로감이 넘쳐. 내게 섬기면 이런 게 나오겠지, 그렇게 계산하고 살면 얼마나 힘듭니까? 이 세 사람이 다윗을 섬길 때에 당신 왕이 되게 되면 우리에게 뭔가 좀 도와주십시오 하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조건이 없습니다.
그들이 목마르고 배고팠을 때 조건 없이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교회 나와서 기도할 때 착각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이러면 어때요? 조건이 너무 다르잖아요. 하나님, 이런 길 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보면은 많이 받고 적게 드리려고 그래요. 옛날 코미디언 박상규라고 분이 계셨는데 이렇게 이제 방송에 듣다 보니까 그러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100억이 얼마나 됩니까? 그랬더니 뭐 1원과 같다. 그럼 하나님, 나 1원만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1초만 기다려라 그랬대. 왜냐, 1초는 하나님 나라에서 100년일 수 있거든. 우리 얇은 생각하고 살 때가 참 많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비란 사람과 마길이란 사람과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은 조건이 없었어요. 무조건 섬겼어요. 지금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다윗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왕이다. 가능성 없어 보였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름 부어 세운 종이라고 생각하고 다윗을 잘 섬겼더니 다윗이 영광을 얻었을 때 이들도 함께 영광을 얻게 되고 자식도 복을 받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항상 주 앞에 복을 받아서 부모를 영원하게 기쁨의 자녀가 될 줄 축원합니다. 여러분 잘 돼서 여러분 자녀가 형통해지는 귀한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복을 받느냐? 베푸는 자가 복을 있어요. 베풀 때 조건 없이 베풀면 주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 오늘 한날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섬겼던 모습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주님을 대비해서 복을 받는 아브라함의 복이 있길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